소연 씨가 무언의 압박이 있었나?
움직이면 파트 없애지겠다.
이 카메라는 저 찍으시지 마세요.
여기 여기야 여기 분명 뭘 좋아해요.
아,
사랑해요.
신발이 굉장히 어, 어 바닥과 가까워서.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너무 추워요. 아, 오늘.
안 추운데요?
어, 밖에 따뜻해요.
아, 막 괜찮으세요? 불 좀 지펴도 돼요?
아, 아, 네네네.
네네. 네.
불 지폈다. 아! 와! 와! 하잖아요. 그래서 불꽃 그리고 <laughs> 꽃.
오.
제가 제일 팬이에요.
네요.
네?
네.
아까도 너무 좋다고.
네, 너무 팬이에요.
네?
네, 진짜 엄청 팬이에요.
아! 아! 오늘 한번 제대로 어, 시청자 마음에 불을 지피는 인터뷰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헐!
야!
방금 박수를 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 아이들이 베스트 퍼포먼스상! 아! 아니, 못다한 수상 소감 있을까요?
아, 저희 큐브 모든 식구분들이 그리고 저희 키워주신 부모님 모두 저희 도와주신 모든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천이십일 년 더욱 성장된 아이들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우리 선장님께서 우리 인사.
하나, 둘.
아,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앨범이 I Burn이고 제목이 화. 짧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타이틀곡 화는요, 겨울이 된 마음에 불을 질러서 몸을 만들어가지고 꽃을 피웠다.
제가 러브게임 하는데 우기 씨랑 소연 씨가 나오셨단 말이죠. 그때 우기 씨가 불을 들고 오겠다고 한 거예요.
어!
어, 대박! 이게 이거 대박!
이게 이거죠?
맞아, 맞아. 노래가 컨펌 되기도 전에 스포를 해가지고.
아, 전이었어요.
네.
뜨겁게.
네, 다음에 뭐, 불, 네, 들고 올게요.
어, 그죠? <laughs> 불을 들고 온다고요?
네. 네.
그렇다면 이번 타이틀곡 화 다 같이 한 소절 짧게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불을 지펴라. 타올라, 타올라.
우리라.
꽃 피우리라.
<laughs> 아, 이번에 꽃이 약간 늦게 폈어요. 네, 이거 딱 듣자마자 아이들만이 할 수 있는 노래가 아닌가.
아, 네.
노래만 들어도 너무 좋은데 혹시 포인트 안무를 한 분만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아, 수진 씨! 우리 매댐 매댐 메인 댄서.
매대 매대.
불이 지폈어요. 그 다음에, 오, 이거,
타올라.
오! 하나, 둘, 셋 같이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불 지펴라 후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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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대박! 타올라, 타올라.
야! 불 지펴졌어요. 수진 씨 미안해요. 네, 실망을 안겨드린 것 같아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네.
<laughs>
아, 진짜 잘 찢었는데.
네, 너무 너무 진짜. 진짜로.
오! 우기 씨와 민니 씨도 작곡에 참여를 했습니다. 와우.
사실 이 곡은 또 이제 좀 됐어요. 반년 전인데 <laughs> 좀, 좀, 아, 좀 오래 썼던 곡이에요.
아, 그래요? 아, 다 오래, 오래오래 묵혔네.
아, 왜냐면 소연이 타이틀곡을 작업 위주로 하니까 당연히 이제 활동에 집중해서 쓰는 건데 저희랑 그러니까 좀 평소에 좀 많이 써요. 근데 딱 이거 운 좋게 이번에 그 로스트라는 노래가 이제 가사도 좀 잘 어울리고 이번 앨범이랑 좀 겨울 감성이 있어요. 그래서 네, 행운 있게 들어간 거죠.
어.
근데 우기곡이 항상 되게 들어보면은 중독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네, 맞아요.
어.
들어도 좀 기억이 나요.
혹시 그럼 그 중독성 부분만 살짝, 파이브,
식스, 세븐, eight.
네. I don't wanna think about you without you. 예전같이 함께 할 수 없잖아.
후! 후! 아! 아, 뭔가 중독되고 있어요.
한번 시작!
I don't wanna be thinking about you. 이거 포인트가 있네. Thinking about you. 민니 씨도 한번 부탁드려요.
네.
어떤 곡인지.
Moon이라는 곡과 달리아라는 곡을 네, 자, 아, 참여를 했습니다. 이번에
일단 한번 불러주시죠.
<laughs> 아, 좋아요. 아, 우기 씨 좋아요.
달리아?
네.
My love.
My love is Dahlia.
후!
Our love is Dahlia. Oh.
아!
아, 죄송합니다.
My heart is Dahlia.
아!
Thinking about you.
아, 우리 성공했어요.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사진에 대한 해명이 필요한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사진입니다. 자, 첫 번째 사진이고요. 여러분 한번 맞춰주세요. 첫 번째 사진이고요.
네.
자, 두 번째 사진이고요.
네.
세 번째 사진인데 일단은 여기까지.
아,
자,
아, 뭔지 알 것 같아.
바로 눈치챘어요? 아, 미연 씨는 알고 계셨어요, 이 짤?
아, 너무 웃겨.
아니요?
이 짤 모르고 계신 거예요?
처음 봤어요.
아, 처음 봤어요?
안 나.
소연 씨가 얘기할 때만 이게 다섯 분이서 경청을 하시고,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요.
아, 진짜 대박이다.
이거 봐봐요.
아, 너무하네. 나한테 왜 그런 거야?
우기 씨 얘기할 때 이러고 있고.
나한테 너무 심해.
아예, 아예, 아예 뒤돌아 있어요.
일어났어요, 저. 심지어
다시 이렇게 돼 있어요.
뭐지, 진짜?
소연 씨가 무언의 압박이 있었나.
움직이면 파트 없애지겠다.
왜냐면 이거 소연이가 첫 번째였었어요.
아!
첫
맞아, 맞아,
아,
번째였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래서 뭐 하고 있지 보고 있었어요.
아.
아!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형 아이들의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사실 수진 씨가 카메라에서 살짝 낯가리시잖아요. 솔직히 오늘 여기 있는 카메라 중에 이 카메라 나 안 찍어도 되겠다, 이 카메라는 저 찍으시지 마세요 하고 싶은 카메라 있어요? <laughs> 감독님 찍지 마세요.
여기 찍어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 그냥 우리 좋아해요.
아, 아, 다른 카메라는 되는데 이분.
사랑해요. 사랑해요.
미연 씨는 드라마 배우, 웹드라마 배우.
야, 공찬영!
저 여기 제가
공찬영!
잘해요.
카메라만 들이대면은 야 공찬이야!
야! 공찬이야!
자, 이제, 아니, 아니, 이 정도면은 아, 특별 출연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아, 제가 꿈에서 나올 정도예요.
우리 이제 홍보 진짜 계속 홍보했어.
그러니까 열심히 홍보해주고 있어.
아, 우리 공찬영 씨는 알까 모르겠네.
야! 공찬이야!
최근에 슈화 씨가 생일이셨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혹시 기억에 남는 선물도 있으신?
어... 이번에, 이번에 진짜 다 깜짝 놀랐어요. 일단은 소연 언니가 첫 번째 선물 줬어요.
오, 어떤 거, 어떤 거 주셨어요?
어, 내 첫 번째였어. 첫 번째였어요. 이거, 이거 줬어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영돈! 영돈을 줬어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멤버들한테 제가 슈화 뭐 갖고 싶지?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 현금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다 이래서 아, 그래? 그럼 내가 현금을 선물할게. 이렇게 <laughs> 된 거였어요.
맞아.
어,
맞아요. 너무 기분 좋았어요. <laughs> 민니 언니랑 미연 언니가 자전거로 선물했었어요.
음,
우기가 제가 강아지 키우잖아요.
네.
습식, 습식 사료 사줬어요.
하루도 챙겨주시고.
네.
아, 왜냐면 슈화 강할 때문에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아, 이제 한번 도와줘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네, 도와줘요. 그 수지 언니가 제, 제 생일 때 새벽에 미역국을 끓였어요.
아, 새벽에 일어나셔서.
새벽에 끝나서
네.
네.
숙소 가서 끓여줬어요. 어 근데 슈화가 한 사 일? 삼 일 전부터 미역국을 노래를 불렀어요.
아, 미리 힌트를 줬구나.
네, 네.
맛있었어요, 미역국?
네, 맛있었어요. 다 먹었어요.
어.
사랑해요.
우기 씨는 슈퍼주니어 분들의 팬이었고, 소연 씨가 사실 여러분들 아시나요?
알죠? 아, 나는 억울, 억울하시더라고요.
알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좋아.
Hands up!
아, 너무 웃겨.
Put your hands up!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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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your hands up!
아니, 제가 진짜 엄청 공식 핫티스트였는데요. 네, 어, 억울했었어요. 왜냐면은 슈퍼주니어 선배님 팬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만날 기회도 엄청 많고 막 그랬는데 사실 저는 아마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살짝 우리 투피엠 선배님들의 노래를 준비를 했어요.
아시? 아, 대박.
이게
아니, 약간 미리 뭔가 연습할 기회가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하면 뭐 해요.
맞아, 저희가
할 수 있어요. 네, 하면 해요.
와!
아, 어떡해. 너무.
어, 노래 준비됐나요? 네. 선장님 화이팅!
아, 대박이다.
와! 와!
와우!
와! 어, 다, 와! 머리켜, 머리켜, 머리켜! 와!
야, 바로 바로! 십 점 만점에 십 점. 와! 통과 통과. 어! 와! 어!
그냥 다 알아요?
야! 야! 와, 충성, 충성!
와, 대박.
우와, 다 안 해.
와, 다
다 안 해.
너무 많이 써.
와, 조기초! 와!
잘한다. 뭐야?
와, 여기까지!
대박. 다 안 해.
와, 처음 봤어요.
아, 짱이야.
와,
신기하네. 완전 완벽한데?
옛날의 기억을 더듬어서 진짜.
맞아.
대박이야.
근데 진짜 수진 씨하고 미연 씨가 뒤에서 <gasps> 대박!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
우와, 대박! 수진 씨는 처음 보신 거예요?
저도. 네.
우리 다 처음 봐요.
아, 진짜요?
봐요.
어떻게 바로 나와?
나중에 우리 <laughs> 네버랜드 팬분들을 위해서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아,
가자.
이거 한번 보여주시면 살짝이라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언젠가 그것도 한번 열심히 준비를 해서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이들.
이뻐! 이뻐!
자, 그럼 우리 언니 미연 씨부터 아,
비주얼?
아,
비주얼,
뭐, 목소리?
비주얼.
목소리.
저는 아무래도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언니가 연기를 시작했으니까 야 공찬영 이게 포인트가 아닐까.
아! 이천이십일 년형 버전으로.
야, 공찬영, 우리 내일도 만날래? 만날래?
야! 만날래! 만나자! 만날래! 만나자! 다음은 민니 씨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약간 되게 up돼 있고 되게 힙합인 것 같아요.
음.
어?
아, 맞아.
혼자서 약간 oh my god 막 이러고. <laughs> 아, 진짜 너 몰라?
어!
저 미국 스타일.
바로 갈게요.
What?
<laughs> 야!
Oh my God!
와,
어, 너무 좋았어요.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와.
우리 수진 씨도 하나 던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진이의 입술.
아.
입술.
입술이 너무 예쁘고 어떤 색을 발라도
안 지는다며요. 안 지는다며요. 잠시만요.
여기 찍어달라고!
저기요.
여기 찍어달라고!
우리 원샷이라고요.
야, 밖에잖아!
우리 안 찍어. 공찬영.
여기 왜? 야, 저기 안 찍어! 여기 찍어줘!
Oh my God.
자, 다음은 우리 소연 씨.
아, 저 있어요.
어, 뭐예요?
전 요즘에 제가 진짜 매력 있다고 생각해요.
아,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아, 진짜 너무 매력 있어요.
바로 가볼게요.
지금부터 끝까지 그 목소리 할 거예요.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네버랜드 해봐.
해봐.
아, 네버랜드 사랑해.
와!
너무 귀여워.
네, 우기 씨.
네네네.
어, 요즘 이천이십일 년도 한층 더 귀여워졌거든요.
오랜만에 귀여워져.
네, 오랜만에 귀여운 거.
이전엔 귀엽지 않았는데 어, 오랜만에 귀여워짐.
아, 그러니까 머리 자르니까 갑자기 어려 보인 거예요.
어, 어, 우기 씨 버전으로 야 공찬영 바로 교복 입었다 생각하고 하나, 둘, 셋.
네.
야, 공찬영!
<laughs> 오케이, 바로 슈화 씨로.
슈화, 바로 슈화 씨로.
머릿결? 머릿결.
어, 머릿결. 약간 머릿결 이렇게 한번 해서 야 공찬이.
야 공찬영.
어, 어, 화를 홍보를 해야 되는데.
올라오면 아, 우리 홍, 우리 노래 홍보하러 왔어요? 불을 지펴라.
수진 씨가 아까 말씀해 주셨던 우리 라이언 감독님
네.
라이언
one cam 댄스를 찍어주시는데 어, 허락을 맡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저요?
저희 우리 감독님이 찍어도 될까요?
아, 지금은 예쁘게 찍어주세요.
아, 하나, 둘, 셋.
파이팅!
어,
만약에 이러고 조심, 있을 때 움직이시면 우리 이렇게 아.
어, 가야 돼, 가야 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해보자.
네.
네.
Yeah. 차디찬 한겨울이 덮친 듯 yeah. 시간은 다 얼어버리고 잔인한 그 바람이 남긴 듯한 어둠은 더 깊어버리고 벗어나리.
전 선장님, 소연 씨 나와주시고요.
네. 오!
상장!
어, 상장!
여자 아이들, 위 아이돌은 덕후들이 쉬지 않고 빠져들 수 있도록 끊임없이 덕자를 만들어 오늘도 덕후들을 행복하게 만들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휴덕방지위원회장 유재필 축하드립니다. 우리 소연 씨, 그 아까 입덕 그 목소리로 네, 우리 네버랜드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네버랜드, 아, 우리 상 받았어요. 아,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우리 휴덕하지 말고 앞으로도 함께해요.
네버랜드 덕질을 멈춰서는 안 돼!
휴덕방지위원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덕킹 맞쥬? 덕킹 맞쥬?